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칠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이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을 읽어보세요. 우상의 제물을 먹음, 이세벨의 가르침. 이세벨은 아합을 충동질하여 바알신과 아세라 여신의 신전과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숭배하도록 가르치고 또한 제사와 제물을 바치도록 하여 그 제물을 다같이 나누어 먹도록 했습니다. 제물을 나누어 먹는 것은 신전과 제단에서뿐만이 아니라 일반 생활 및 공동생활에서도 이루어졌습니다. 동업조합인 길드. 중세기에 와서 특히 십일 세기, 십육 세기는 상인이나 수공업자의 조합인 길드가 번창하였습니다. 길드는 자금조달과 징세 목적으로 동로마 제국의 엄격한 통제를 받았으므로 황제 숭배 사상이나 이방신 제사에 적극 협조적이었습니다. 또한 수공업의 경우 길드는 도제 제도를 기초로 하여 장인과 도제의 위계 질서를 극도로 중시하는 집단이 되어갔습니다. 특히 같은 종류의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끼리 공동의 이익을 꾀하기 위해 조직한 동업조합이 유명했습니다. 길드와 교회. 이러한 길드가 교구 교회 안에 예배당을 마련하여 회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경우가 흔히 있었습니다. 예배당을 마련한 길드 회원은 흔히 그 지역 또는 교회의 수호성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길드는 지역의 자선사업도 벌이고 학교와 도로도 건설하고 회원들이 연회를 개최하며 그리고 공적인 업무를 수행할 길드 집회소 건물을 지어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공동 종교 서비스 및 잔치. 따라서 로마 제국의 통제 및 긴밀한 협력, 그리고 위계 질서를 바탕으로 하는 이러한 길드의 규칙은 공동으로 숭배 및 생활에 참여하는 것이었습니다. 공동 숭배 및 생활로는 공동 종교 서비스 및 잔치인데, 예를 들어 공동으로 신께 드리는 술잔인 공동 신전 헌주, 공동의 신전제사, 공동으로 신께 드리는 돈이나 물품인 예물이나 헌납의 신전 헌납, 공동 회식 등의 사회적인 공동의 단체 활동 등이었습니다. 이러한 길드의 영향을 받은 교인들은 이교신들께 바쳐진 제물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길드 회원이면서 교인들은 신전과 제단에서뿐만 아니라 일반 생활에서까지 이러한 우상의 제물을 먹었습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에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